안녕하세요. 면허왕입니다. 오늘은 면허증 취득에 찐 도움이 되는 국민내일배움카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내일배움카드를 사용하면 면허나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교육비를 국가로부터 많이 보조받을 수 있답니다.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이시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시고요. 다만 학생이시거나 공무원, 젊은 대기업 직원이시면 지원 대상이 아닌데요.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대기업 재직자 중에 만 45세 이상이시면 월급에 상관없이 200만 원까지 지원이 된다는 것이죠. 지원금은 얼마냐고요? 실업자와 구직자는 300만 원까지, 재직자와 자영업자는 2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. 게다가 5년에 걸쳐 쓸 수 있답니다. 발급은 진짜 쉬운데요. 고용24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내일배움카드 신청 누르시면 돼요. 간단하지요? 자세한 내용은 고용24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는 면허왕이었습니다.